สายให้แน่น Your seatbelt must be fastened whenever the fasten.
야,
그래도 첫날 여기 올 때 먹었던 것보다 먹을만해. 방콕 도착했지. 아, 차 보고 가야 돼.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. 택시 기다리는 중.
아, 이거 피곤해.
짠, 여기.
어, 피곤하다.
피곤하긴 하다. 이동하는 게 피곤해.
음.
짜라란. 짜라란.
오, 내가 잘 골랐구만.
내가 골랐어.
뭔 소리야.
아니지, 내가 고른 것 중에서 오빠가 고른 거잖아. 그러니까 우리 둘 다 잘 고른 걸로 하자.
오케이. 이건 뭐지?
알겠지?
오케이.
다시 찍어야겠다.
아, 얘기해. 어제 왜 그랬는데.
싫어, 안 할 거야.
일단은 자존심.
아니거든. 잘 먹겠습니다.
되게나.
<laughs> 방콕에서 첫 번째 일정, 짜뚜짝 시장 가기. 맛있어?
무슨 맛이야? 나가서
아, 나가서 길 따라가는 것 같아.
봤어? 짜짜짜?
어, 다 똑같이 생겼어. 다 비슷한 상점들, 시장. 오빠 다 봤어? 아, <laughs> 챙기지 마, 진짜. 우리 오빠 이쁘네.
하하.
<laughs> 즐겁지? 재밌지?
재밌.
싸우지만 않으면 재밌지?
물 하나 살래?
뭐라고?
물 하나 살래?
물? 일로 가? 아니면은 그냥 쭉 가?
응, 올라가.
올라가?
응.
나 머리 큰 게 나? 큰 게 나?
큰 게 나.
큰 게 낫다고?
큰 게 나.
잠시만. 풀려고 하고 있어. 솜땀이랑 생선구이 같은 거 있고 오빠 먹을 수 있는 것들.
메뉴 잘 시켰다.
음.
그치? 살이 왜 이렇게 붙어있지?
음.
아니, 짜잔. 어제 받은 마사지 또 받으러 가고 마사지 오지게 받고.
여기야?
어, 맞아요.
저건가?
진짜 미쳤다. 어제 마사지는 그냥 막 쏘시는 거였다면 오늘은 그 혈에 맞춰서 막 하는 것 같았어. 와, 저 세상 갈 뻔했어. <laughs>
오늘이 가장 시원했어.
맞아. 오늘 짱 시원했어.
잠들 정도.
최고당. 아주 최고당. 마사지 받고 짬 태워가는 중인데 차가 오지게 많나요?
안 먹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.
서운할 뻔했어?
근데 먹다 보니까 이 정도 양이 괜찮은 것 같다.
더 적었으면 아쉬울 뿐?
툭툭 타고 숙소 가는 길.
마하나콘 스카이 라운지? 맞나?
음.
여긴 또 여기만의 분위기가 있지, 그치? 이렇게 비가 와서 루프탑 바를 못 간대요. 아쉬운 마음 달래기.
우리 신혼여행의 마지막 저녁.
왜 천둥이 치고 비가 올까? 이런 아쉬움이 있어야 다음에 또 오겠지. 7박 8일, 내일까지 8일 즐거우셨나요?
네. 코사무이와 뭔가 다른 재미.
맞아.
아, 그래서 그 차이나타운 있다 그랬어.
사기구나.
이제 거의 끝나가는 우리의 방콕 여행. 아쉬우신가요?
아니요?
안 아쉬우세요? 다행이네요.
아무 맛도 안 나.
그래, 진짜. 물에다가 색소 탄 맛.
우리 다 그냥 시간 만든 거.
우리 마지막 여행지 아시아틱.
이건 너무 재밌는데 방콕은 청소 좀 잘하는데.
그니까. 그래도 다 깨끗해, 나름.
어, 바퀴벌레 많다는데 하나도 없고.
겁줬어, 겁줬어. 가이드님 겁줬어.
쥐가 이만하다가 그냥 약간 그런 엄청 촌동네에 있는 거 아니야?
그럴 수 있어.
나무는 풀소나 먹고.
사진으로 찍어.
이제 한국 가요.
짠.